안녕하세요. 결혼박사 홍유진티비의 홍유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아, 이제 폭염이 이제 팔월에 아주 절정을 이루고 있는데요. 칠월에는 뭐 장마 때문에 힘들었다가 팔월에는 폭염 때문에 힘들지만 연애에 있고 사랑이 있으면 그 폭염 이겨낼 수 있습니다. 제가 가끔 이제 연예인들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방송에서 언급을 하는데 참 신기하게도 <laughs> 그럴 때마다 <laughs> 어, 조회수도 잘 올라가고 반응이 좋아서 류수영 뭐 다 아시죠? 어선생 신인 때보다 지금이 더 멋있더라고요. 얼마 전에 우리 류수영 씨가 나와가지고 자기의 이제 결혼 스토리 비하인드를 얘기했는데 연애 홍유진의 한낮의 티비 연애를 시작하겠습니다. 누구나 연애 얘기하면 다 설레죠. 류수영 씨가 그날 나와서 자기 막 결혼 얘기를 막 얘기 나누는데 미소가 다시 연애를 하는 것처럼 아주 즐거워 보이는데 이분의 아내의 박하선? 더 유명하잖아요. 이천십칠 년도에 결혼을 했어요. 결혼한 스토리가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. 두 분이 드라마에서 만나서 몇 명이, 한 세네 명이 모여서 끝나고 나서도 이렇게 종영을 하면서 종종종 만나다가 어느 날 딴 사람들은 안 나오고 두 사람만 만나게 됐는데 그 박하선 씨의 단발머리에 자켓을 입었다고 했나요? 이 모습이 확 마음에 들었나 봐요. 어, 제가 박하선 씨를 참 매력적으로 본 게 뭐냐면 이 여성이 자기 원칙이 있다고 하네요. 사귀는 사람이 아니면 오라버니라고 한대요. 보통의 우리나라 남성들이 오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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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다 좋아하잖아요. 저도 뭐 주변에 아는 오빠나 선배 있어도 어느 날 아쉬울 때 뵈면 오빠 하고 부르는데 제가 박하선 씨의 그 원칙 참 멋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마 우리 류수영 씨가 박하선 씨의 오빠가 되기 위해서 되게 노력했던 이런 부분이 있는데 박하선 씨한테 우리 등산을 가자고 했대요. 근데 마침 전날 비가 와서 올라가는 길이 좀 미끄럽죠. 아무래도 계기가 딱 잘 됐다고 생각을 해서 손을 잡자고 했대요. 박하선 씨도 손을 등산을 내려왔음에도 불구하고 절대 손을 안 놨다는.
음.
좋아하는 사람의 손을 잡으면요 뜨겁고 땀에 절고 이런 게 없어요. 이 손만큼 안 놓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인데 그래서 이제 류수영 씨가 생각을 했대요. 아, 이 친구도 나를 좋아하는 게 아닐까? 그럼에도 이제 자기 마음을 막 이렇게 오픈하기가 어려웠었나 봐요. 상대가 나를 거부하면 어떡하나 뭐 이런 생각도 있었던 것 같고요. 둘이 만나다 보면 우리 연애하는 데이트 장소는 여러 군데가 있지 않겠습니까? 그 장소가 한 번은 놀이터에서 만났는데 막 이렇게 박하선 씨를 밀어주다가 자기는 앞에서 멋지게 딱 있으려고 폼을 잡았대요. 자기만의 계획이겠죠? 그 느낌을 알았는지 우리 박하선 씨가 딱밤을 탁 매겼대요. 나 함부로 쉬운 사람 아니야? 그러니까 술수가 안 통하는 것 같은데 어, 저는 사실 그게 매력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이러는 순간에 류수영 씨는 이 여성이랑 결혼해야 되겠다, 이런 마음을 가진 것 같아요. 자기가 노력을 한 거잖아요. 오라버니에서 오빠가 되기까지 노력, 뭐 등산을 하면서 자기가 자기 모습을 조금씩 조금씩 보여준 거, 그런 노력을 했다는 게 여러분 가상하지 않겠습니까? 진짜 이 삼고초려해서 그 사람의 어떤 인재를 알아보는 것도 전 능력이라고 봐요. 제가 또 그 얘기도 들었어요. 요리도 이제 아내한테 만들어주고 테스트를 한대요. 그러니까 아내가 어느 순간에 한식을 뭐 거부한대네요. 하도 많이 그냥 너무 만들어주는 것 때문에. 근데도 남편의 음식을 제일 많이 응원해주고 제일 많이 지지해주는 걸 보면 역시 박하선 씨가 미모뿐만 아니라 성품이 좋았던 것 같아요. 이 두 분이 얼마나 멋지냐면 제가 놀란 게 아이가 엄마 아빠가 싸우는 걸 보면 안 될까봐 카톡으로만 뭐 엄청 주고받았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. 이 두 분의 어떤 카톡이 뭐 지구를 한 바퀴 돈다 이럴 정도로 두 사람이 이제 그 어떤 냉정기도 있었지만 잘 견뎌냈다. 그리고 자식 앞에서 싸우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왜냐하면 제가 부모님들을 참 많이 만나는데 부모님들은 얘는 아무나 만나면 안 되고 막 결혼 얘기를 막, 막 쏟아놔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본 당사자들을 만나요. 싱글분들을 만나는데 그 싱글분들이 와서 하는 말이 우리 엄마 아빠는 그렇게 싸우면서 저보고 결혼하라 그래요? 자녀는 몰랄 거라고 생각하지만 다 아는 거예요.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축적이 되어 왔어요. 그럼 마음속으로 이런데요. 저렇게 싸울 거면서 왜 결혼해? 난 결혼하지 말아야지. 정말 저는 그런 현장에서 많이 보잖아요. 심지어는 부모님들이 행복한 결혼 모습을 보면 자녀가 결혼을 빨리 하려고 그러고 꼭 하려고 그래요. 그래서 제가 질문하는 게 있어요. 부모님들이 의뢰가 오면 자녀분이 결혼 생각이 있습니까? 라고 물어봐요. 그러면 아, 없는데 시켜야죠, 이렇게 하는 분이 있고요. 어떤 분은 네, 한다고는 하더라고요, 결혼. 자기는 뭐 결혼해서 아빠같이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한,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어요. 이게 뭐냐면 저는 부모님의 영향입니다. 성장 과정에서의 부모님의 주는 어떤 영향이라는 건 되게 크니까 우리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우리 부모님들은 앞으로라도 조심해야 되는 게 부부 싸움이니까 안 할 수는 없겠죠. 놀이터에 가서 하든 아니면 이런 데 있잖아요. 볼링장 아니면 탁구장. 탁구장 신나게 치면서 화를 푸는 거예요. 볼링장 탁 치면서 아유 너 열 개 쓰러뜨리고 말겠다 이런 마음으로 하면 운동도 잘 되지 않겠습니까? 클럽 같은 데 가서 하세요. 소리 막 들려도 막 잘 상관없는데 <laughs> 이런 데 가서 하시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저는 권유하고 싶습니다. 하여튼 너무 멋지더라고요. 나이가 들어서 멋진 남자가 진짜 멋진 남자거든요. 저는 그 어선생 우리 류수영 씨 응원합니다. 이 방송 본다고 어선생이 저한테 와서 뭐 하나 이렇게 음식 하나 보내주진 않겠죠? <laughs> 그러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제가 음식할 줄은 모르지만 잘 먹기는 하니까 어, 연예인의 어떤 좋은 모습, 저는 이런 모습을 많이 보여줘야 엠지뿐만 아니라 기성세대도 그렇고 젊은 십 대, 이십 대 분들도 결혼에 있어서 연애에 있어서 긍정적으로 갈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류수영 씨처럼 꼭 직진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결혼박사 홍유진티비의 홍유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구독, 좋아요.